점검이에요. 나와봐. 역시 짱돌이. 통이 나와봐. 통이 안 나와? 나와봐, 통아. 통이 나와. 통이 나와, 얼른. 통아. <laughs> 나와봐, 얼른. 빨리 나와. 나와, 나와, 나와. 통이 나와라. 통이 나와봐. 오빠이 나와. 그거 살 뺀 아파트 아니야. <laughs> 나와봐. 사람 짐이 오기도 전에 캣타워가 왔습니다. 사람이 오기도 전에 캣타워가 왔어요. 짱돌이. 오빵아, 이리 와. 오빵, 짱돌 있잖아. 무서워? 이리 와. 어떡해. 적응해야지. 나와, 얼른. 통아, 나와봐. 이제 살아야지, 여기서. 살아야 되는데, 이제. 먼저 입주 좀 할래? 살 좀 뺄래? 고양이 소리만 안 나와. 우선. 통아, 나와봐. 엄마 있잖아. 나와, 통이. 통아, 나와봐. 통이 나와. 통아, 나와봐. 아유, 죽겠다. 배진하고 다니는 거 보면 안 심심할까? <laughs> 사전 점검 왔습니다. 인데 짱돌아. 짱돌 여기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짱돌이는? 이리 와봐. 괜찮아. 짱돌이도 오고 이제 살 거야 여기서. 여기서 살자. 올해는 아니야. <laughs> 짱돌이만 대범해. 통이 숨어있어. 불이 어디서 켜놔야 되나.
짱돌아, 대박이 삼촌 잡아올까? 대박이도 적응을 못해요, 우리 대박이가. 지금 불을 어디서 킨지도 모르겠다, 짱돌아. 에, 짱돌아. 할머니 졸졸 따라다니네. 네가 언제부터 날 따라다녔다고. 이리 와봐. 짱돌이, 이리 와. 짱돌이, 이리 와봐. <laughs> 짱돌이, 이리 와. 할머니 간다. 할머니 간다. 할머니 간다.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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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할머니 간다. 빨리 간다. 할머니 간다. 빨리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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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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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할머니 졸졸 따라다니네. <laughs> 응? 니 놔두고 갈까봐? 니를 놔두고 어딜 가겠냐. 졸졸졸 따라다니네. 강아지야? 응? 강아지십니까? 졸졸 따라다니네. 통삼촌이 숨어있더라. 어디 보자. 일부러 뭐 닫아놨는데. 통아, 그 숨어있냐? 나와 얼른. 가자. 빨리 나와. 가자. 무서워. 앞에 붙어있어 그러면. 통아. 오야. 이사 와야 되는데. 짱돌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짱돌아. 무서워. 붙어있어. 짱돌아, 뭐가 이상해? 통이 자. 통아, 여기서 살자. 알았지? 괜찮지? 그렇지? 괜찮다 했어. 너 모르기 없기야. <laughs> 응? 여기서 살 거야. 응? 통이 대답해. <laughs> 살 거야, 안 살 거야? 살자. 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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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입 막지 말고. 여기서 살 거야? 여기 봐봐. 살 거야, 안 살 거야? 살 거야? 안 살 거야? 대답을 해. 살래? 너 대답했어. 분명히 아꼈어. 너 딴소리 하기 없게. 너 딴소리 하기 없게. 알았지? 통아. 맘마 줘? 맘마? 왜 이렇게 비볐어? 통아, 맘마? 불안해서 그러는 거야? 네? 통이 불안해? 응? 엄마 있는데 뭐가 불안해? 응? 가자, 이제. 응? 아유, 이쁜 사람. 통아, 맘마 줘.